우리 자랑스러운 20기 동기들과 전역 40주년 기념 불꽃축제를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그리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멀리서는 미국에서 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오늘 궂은 날씨에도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여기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역대 회장님과 그리고 많은 동기들이 협찬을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30개 학군단 그리고 21개 지회 동호회에서 또 많은 협찬금을 보내주셔서 넉넉하게 이 행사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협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공교롭게도 이 행사 시작하는 시간에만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런대로 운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20대 한창 때 우리 찬란한 소대장 생활을 했던 그 기억을 회상하면서 오늘 선상 불꽃 축제를 마음껏 즐겨주시고 그리고 멋진 추억 그리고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배후에서 하는 행사이니만큼 안전에도 세심한 유의를 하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